티, 티니핑 이름 맞추기 지리지 않나요, 여러분?
티니핑 이름 맞추기.
잠깐만.
가운데 가운데.
일단은 재미를 위해서 삼십 초 정도.
<laughs> 와, 씨발 벌써 모르겠는데?
<laughs> 와, 벌써 난이도 난이도 헬인데 지금. 자, 이게 뭘까요? <laughs>
약간 책인데 쓰는 거잖아. 아, 기다려봐.
공부핑.
아, 공부핑? 공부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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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에이씨, 야!
아, 좀만, 좀만 기다렸으면 생각났을 것 같은데.
아니 나. <laughs> 어, 아니 추어핑은 아니야.
추어핑? 겨울핑?
겨울핑?
아니, 아, 근데 겨울은 아닌 것 같아.
눈핑.
아, 눈, 눈핑은 눈물핑 어때?
<laughs> 물 눈물 전혀 안 흘리게 생겼는데.
<laughs> 눈물이 핑. 겨울핑, 추어핑, 차가핑.
보이지 않아. 차가핑? <laughs> 꿀에?
아니 이게 뭐, 뭔, 뭔 거지?
아니 꿀에가 뭡니까? 그래, 꿀에.
어, 내려봐, 내려봐.
오키도키? <laughs> 오키도키.
오키도키. 아니 그냥 이름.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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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차가핑.
얘는 그 여장교핑.
여자 <laughs> 여군핑.
<laughs> 여군핑, 여중대장핑, 미아핑, 시크핑?
미아핑. 시크핑? 아, 뭔가 좀 차가운 느낌 있으니까 맞는 것 같기도.
뭔가 근데 어 <laughs> 뭐야 이게?
진짜 근데 이름 왜 좆대로 짓는다.
아이들 시선에서 봐야 된다고? 이게 동키핑, 피구왕, 피구왕핑, <laughs> 블러핑 이지라.
동키핑은 아, 뜨, 아 화나핑 어때?
<laughs> 나가주세요.
그 표정 존나 화나 보이잖아.
하나핑.
와! 어, 나 뭐야? 어, 뭐야? 와, 뭐야? 아, 봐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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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꽤 잘하는데?
아니 뭐야, 어떻게 했어? 정답입니다.
ip사귀핑, 환경핑,
약간 이, 이 눈빛, 애처로운 이 눈빛 봐. 뭔가 위, 위로해줄 것 같지 않아?
도와줄 약간 좀 약간 저걸 막 바람 일으켜가지고 애들 막.
ip사귀로 바람 일으켜가지고.
도움핑.
도움핑은
<laughs> 아니, 몰라.
주르핑은 뭐야?
어, 얘는 선물핑 아니가.
선물핑? 산, 산타핑?
일단은 산타핑 말고는 안 떠올라서. 선물핑일 수도 있었는데. 아. <laughs>
선물 줘서 주네핑이야?
아, 약간 어떤 식으로 장명 센스 뭔 느낌인지 알겠다. 버기핑?
<laughs> 버기핑이야?
<laughs> 저 웃겨핑, 웃겨핑.
광대핑? 웃겨핑? 웃겨핑!
어, 미술핑. 그, 그려핑. 뭔가 어울리잖아, 그려핑. 화가핑. 난 그려핑으로 한번 해본다.
아! 아, 좀만 더 생각하지! 아, 뭐해! 공부핑! 얘는 진짜 공부핑이다.
똑똑핑 이런 거면 어떡해?
어?
<laughs> 똑똑핑.
어?
<laughs> 그러니까 똑똑핑 한번 해볼게.
똑똑핑? 아, 근데 똑똑핑 있어. 일리 있어.
알고 보니까 근데 공부핑이었어.
정답입니다. 아, 맞네.
맞네. <laughs> 아, 맞네. 약간 의성어, 의태어 이런 식으로 약간 애들이 말할 것 같은 그 말투로 말해야 되네.
어, 어 그러니까 하고는 표현 안 할 것 같잖아.
아, 그런가?
아, 아,
꽃 들고 있어서 플라핑이네. 아씨, 이 애기들은 영어 몰라. 애기들도 왜 플라핑인지 모를걸?
<laughs> 오,
<laugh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딱.
따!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딱 풀핑이잖아.
<laughs> 딱 풀핑이 나왔죠.
사실 이들은 티니핑 중 딱풀핑의 매력에 빠진 자들이었다.
자, 내가 맞출게.
내가 딱딱 맞출게 딱.
<laughs> 돌바핑,
어, 돌봄핑 어때? 돌 돌봄핑 뭔가 돌봄핑이라.
돌봄핑, 간호핑.
아 근데 간호라는 말을 안 쓸 것 같아.
아, 그니까. 아, 간호핑 맞잖아. 아씨, 아니, 누가 봐도 간호 간호순이잖아.
아니 너도 아까 안 쓸 것 같다 하니까 아.
아, 근데 네가 그렇게 밀어붙이니까 얘 덜덜핑 나왔으니까 차가핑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일단은 해볼게. 생각을 해봤으면.
어, 덜덜 나왔으면 꽁꽁 나올 수 있어.
아 근데 이게 딱 봐봐 지금 공주캐야.
근데 얘가 공주핑은 아닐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제일 유력한 후보 이거야 나는.
얘 능력이 뭘까? 능력만 알면 돼. 다 나왔는데.
<laughs> 니 뭐가 좋은데 시추 느낌 나는데.
약간 색깔 어두운 게 불란조장핑 이런 거 아닐까?
애들이 분란 조장이라는 말을 한다. 분란핑이야 그럼? 불륜핑 어때? 좀 생긴 게 좀 그렇잖아.
소아핑 어때?
스와핑.
<laughs>
너
또까? 아니, 아닌데.
놀래핑.
놀래핑?
깜짝핑. 깜짝핑.
깜짝핑!
깜짝 깜짝핑.
깜짝핑!
<laughs> 아니 방글핑.
방글핑 뭐냐? 아까 조아핑급 그 너희 없음인데?
어 부정핑. <laughs> 맞지 않아 얘?
안대핑, 단호핑, 아니 <laughs> 반동핑, 반동이다!
단호핑.
폭동핑, 단호핑.
그나마 조금 있지 않나? 거절핑.
오, 거절핑?
<laughs> 나쁘지 않지 않나?
어? 근데 단호핑도 맞는 것 같은데 거절핑?
아 일단은 근데 생긴 게 단호하게 생겨가지고 뭔가 X 하는
응. 뭔가 이제 어 단호하게 안돼 이러, 이러고 이럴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아 그래, 저 약간 표정에서부터 싫어하는.
다음
얘가 공주핑인데?
얘가 공주핑이다 얘.
네, 공주.
나르시스핑이요?
<laughs>
나르시스라는 아 얘가 그 나르시스트의 나르네.
아, 공주핑. 그러니까 진짜 진짜 걔 공주핑? 공주핑밖에 없어 보이게. 주핑이었어. 아!
<laughs> 야 씨, 이거 맞게 해줘야지.
아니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야 이거 하나 틀렸다고 공 씨발 추임새잖아.
아, 이거 맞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같아? 약간 좀 사람을 낮잡아 보고 있어.
아, 그런 거 같아. 나 티니핑 본 적 있거든. 근데 거기 졸리핑, 아, 나 졸리핑 봤는데 거기 걔가 베개인가 들고 다니더라고. 걔는 아닌 것 같아.
걔나.
아까 혼자 살 것처럼 생기긴 했다. 친구도 없어 보이네.
씨발 어떻게? 어?
빨리핑?
시간핑.
아니야. 아니야, 빨리핑. 왠지 급해 보여.
아, 뭔가 급해 보이긴 해.
어, 빨리핑. 빨리핑 어때요? 빨리핑.
빨리 빨리.
오! 아, 맞췄잖아. 봐봐. 이게 빨리라니까, 빨리.
<laughs> 아니 도파민 지린다 한번 봤을 때.
아니 누가 봐도 지금 빨리빨리 갈라 그러잖아.
아, 난 의상핑이 맞는 거 같아.
의사핑?
왜냐면 이게 정확하게 너무 의사 실루엣이야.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의사 대놓고.
어.
예, 뭐 구급차 삐뽀 삐뽀. 어. 아, 악마핑? 얘는 진짜 악마핑 할만하다.
아예 괘씸핑.
애들이 괘씸이란 말을 쓸까?
아니 그래도 악마핑은 아닌 것 같아 뭔가. 악마핑? 앙대.
<laughs> 안 돼요.
앙대.
어, 상위 오십오 퍼센트래. <laughs> 야, 절반 같다. <laughs> 시, 시진핑 뭐야 이거? <coughs> 재밌게 놀다 노인정으로 돌아가요.
시진핑. 잘 사용했습니다.
섹시핑인데 물풀핑, 물풀핑 뭐야?
야이씨 욕망핑. 야이 니값 뭐야. 아, 닉네임을 여기다 정하고.
예큠핑 뭐야?
야야 이거 빨리 법적 조치를 취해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Oh yeah.
다음 영상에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t's right. Yeah.